오늘은 개꼴리는 안드로이드가 나오는 망가를 알아볼게. 로봇이라 생각하면 거부감이 들지만 난 좋았어. 이 작품은 아시누마의 선생님의 작품이야. 이 망가는 안드로이드가 연구에 도움이 되도록 학교에 파견되는 내용이야. 순진한 안드로이드가 남학생에게 당하는 내용이지. 묘하게 인간을 깔보는 듯한 안드로이드를 혼내주는 내용이야. 실제 사람처럼 흘리는 게 매우 정교하게 만들어진 걸 알 수 있지. 또 처음엔 무슨 일인지 몰랐지만 기분 좋은 걸 알게 되면서 즐기는 장면이 꼴포라 할 수 있어. 이게 인간이 아니라면 뭘까? 품번은 2943529야. 요즘은 꼴리는 로봇들이 나오는 게임도 많아서 거부감이 적어지는 것 같아. 좋은 현상이지. 또 제목이 순진한 인조소녀들 에이다편 1화라서 번역된 2편이 있는 줄 알았는데 없더라고. 하지만 무번역본은 있었어. 무번역본을 보고 싶다면 품번은 3077760이야. 일본어를 몰라서 그림만 봤는데 매우 꼴렸어. 아무튼 구독을 눌러 더 좋은 작품들을 알아가봐. 그럼 즐거운 시간 보내.